국민연금이 상반기 미국 주요 주식을 집중 공략했습니다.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 등 빅테크 기업에 대한 투자 흐름과 특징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애플과 테슬라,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는 국민연금 미국 포트폴리오에서 중심을 맡고 있습니다. 이들 빅테크 기업의 주식수가 모두 증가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위협 등 이슈로 주가가 크게 하락하자 국민연금은 애플과 테슬라를 저가에 대량 매수하며 투자 기회로 활용했습니다. 국민연금은 올해 들어 다양한 신성장 기업에도 주목했습니다. 로빈후드, 인터렉티브 브로커스, 카바나 등 핀테크, 자동차 부품, 게임, 암호화폐 관련 종목에 새롭게 투자를 확대했죠. 반면 일부 종목은 보유 수량을 크게 줄이거나 전량 매각했습니다. CRH PLC, 드래프트킹스, 라스베이거스 샌즈 등에서는 차익 실현에 나섰습니다. 방위산업과 바이오에서도 투자 변동이 있었습니다. 방산주 엘삽 해리스 테크놀로지, 바이오 기업 모더나 등은 보유 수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화이자, 엔비디아 등은 오히려 늘어난 점이 눈에 띕니다. 국민연금이 새로 투자하거나 지분을 대폭 늘린 종목 중에는 게임, 아이티, 농업, 자동차 관련 기업들도 있습니다. 로블록스, SEA 리미티드, 코르테바 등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메타, 넷플릭스 등 빅테크 중심의 투자 확대로 평가액도 크게 늘었습니다. 주가 상승이 큰 힘이 됐죠. 반면 애플의 경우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주가가 떨어지며 보유 평가액은 감소했으나 주식수를 오히려 늘려가고 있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테슬라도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대통령 간 갈등 등 이슈로 주가가 낮아진 틈을 국민연금이 저가 매수 기회로 적극 활용했습니다. 보유 주식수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 밖에도 국민연금은 자동차, 농업, 아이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투자 종목을 분산해 장기적 수익률 개선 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방산주, 경기민감주, 소비재 등 일부 종목은 방어적으로 줄이거나 수익 실현에 나선 모습입니다. 시장 변화에 따라 포트폴리오를 유연하게 조정하는 전략도 보입니다. 최근 뉴욕 증시가 기술주 중심으로 강세를 보이면서 국민연금도 아이티 빅테크를 중심으로 평가액 상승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올해 국민연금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 비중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에이아이와 반도체 호황 덕분에 평가액과 주식수 모두 늘어난 대표 종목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이 위를 올랐으며 주식수와 평가액이 모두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메타와 넷플릭스 등 다른 아이티 기업도 꾸준히 투자 비중을 확대했습니다. 농업, 자동차 부품, 유통, 센서 등 산업 다각화 종목에도 공격적으로 신규 자금이 투입됐습니다. 미래 성장 산업에 대한 장기 투자 의도가 엿보입니다.
금리 변동, 시장 변화에 따라 국민연금은 일부 화장품, 신발, 재생에너지, 가전 종목에서 보유주를 크게 줄였습니다. 위험관리 전략이 돋보입니다. 최신 투자 동향에는 국민연금의 미국 주식 보유 종목 수가 다소 줄었지만 핵심 투자 종목의 액면 가치는 오히려 크게 증가한 것이 특징입니다. 아이티주들의 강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국민연금은 앞으로도 신산업 중심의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장기적 수익률 제고에 힘쓸 전망입니다. 자본시장 환경 변화에 맞춰 포트폴리오를 적극적으로 조정하는 국민연금의 투자 전략, 앞으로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주목됩니다. 국민연금 최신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 현황, 종목별 투자 내역을 요약해 전달드렸습니다. 앞으로 투자 방향에도 관심이 집중됩니다. 다음에도 다양한 금융 이슈와 투자 정보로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국민연금의 투자 현황과 주요 종목, 앞으로의 변화까지 뉴스로 전달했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다음 시간에도 만날 수 있습니다.